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십 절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십일 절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십이 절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십삼 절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세 가지 표준이 있다. 모세를 통해서 주신 구약의 십계명이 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도 있다. 또한 사도들의 신앙의 기준인 사도신경이 있다. 이 사도신경은 우리들도 우리의 신앙 고백으로 받아들여 예배 때마다 고백한다. 그 중에서 오늘은 주기도문에 대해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한다. 주기도문은 기도 중에 기도이다. 주기도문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는 모든 것이 총괄되어 있다. 주기도문 속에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기도가 요약되어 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닷가의 한 산에서 설교하신 산상수훈 또는 산상보훈이라고 하는 말씀 중에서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신 말씀이다. 예수님께서는 기도의 모범으로 기도문을 가르쳐 주셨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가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바르게 기도를 할 수 있는지 등 기도의 올바른 자세와 내용에 대해 가르쳐 주셨다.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기도하지 말고 이방인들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하신다. 마태복음 육 장 오 절부터 칠 절. 당시 이방인들이 그들의 신을 섬길 때 그냥 열심히 기도하고 반복적으로 오랜 시간 기도하지만 아무 의미 없이 형식적으로 같은 말만 계속 많이 하는 것에 대해 중언부언한다고 말씀하신다. 그들은 반복적으로 아무 의미 없이 말을 많이 하면 들으실 줄 생각했다. 그러나 진심 없이 마음의 중심을 다하는 진실한 기도 없이 하는 기도는 중언부언이라고 하시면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셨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오늘날 대부분의 경우에 주기도문은 예배 마감의 형식으로 별 생각 없이 외워지고 자기의 신앙 고백 없이 외워지고 마치 이교도의 주문처럼 외워지는 경향이 있다. 이 주기도문은 내 인격 전체를, 내 신앙 전체를 이 기도에 실어 고백하는 나의 입술의 모든 말이 되어야 할 것이다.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고 잘 섬기는 것은 자녀의 마땅한 도리이다. 자녀의 본분이다. 자주 찾아뵙지 않는다든지 부모를 무시한다든지 해서 자녀가 자녀된 도리와 본분을 다하지 않는다면 부모는 서운해 할 것이다. 마찬가지로 모든 사람의 도리이고 본분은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우리는 마땅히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야 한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자세이다. 그러면 하나님을 어떻게 경외하는가? 우리는 찬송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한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경외한다. 그리고 우리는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을 찬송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께 기도한다. 오늘은 주기도문 말씀을 통해 기도에 관해 나누고자 한다. 우리 모두는 신앙생활을 시작해서 말씀을 배울수록 진리를 깨달을수록 더욱더 말씀대로 살고 싶고 진리 가운데 행하고 싶고 거룩한 삶을 살고 싶은 열망이 있다. 그런데 그것이 제대로 되지 않으니 마음의 갈등이 있고 신앙의 회의가 생기기도 한다. 어떻게 이 문제를 극복할 것인가? 바로 그 해결은 기도에 있는 것이다. 기도는 신앙인의 삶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다. 주님의 거룩한 삶의 기초가 기도에 있었다. 주님의 권능 있는 삶의 기초가 기도였다. 제자들은 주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순종의 삶 자체가 기도에서 온 것임을 잘 알았다. 그래서 제자들이 권능을 가르쳐 달라고 말하지 않고 거룩한 삶을 가르쳐 달라고 말하지 않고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말한 것이다. 그래서 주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하고 간청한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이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세례 요한이 자기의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 같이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하고 요청하였을 때 주님께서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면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바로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주기도문이다. 이 주기도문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말해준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이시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 대상이시다. 나라가 임하시오시며 하나님은 통치자이신 왕이시고 우리는 그의 다스림을 받는 백성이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은 주인이시고 우리는 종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하나님은 우리의 공급자이시다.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은 우리 죄를 사해 주시는 구원자이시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하나님은 우리 삶의 인도자이시다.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를 악한 자들로부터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분이시다. 우리는 이 관계 속에서 하나님에게 기도한다. 이 주기도문은 모든 기도의 모범이다. 기도의 기본 틀이다. 우리가 드릴 기도의 구체적인 내용이다. 뿐만 아니라 기도의 순서가 또한 어떻게 전개되어야 하는가를 가르쳐주고 있다. 주기도문에는 여섯 가지를 구하고 있는데 그 중에 세 가지를 먼저 구하고 이어서 세 가지를 구하라고 하신다. 먼저 구하는 세 가지는 하늘의 것을 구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 그리고 이어지는 세 가지는 우리 인간의 필요를 구하는 것이다. 일용할 양식, 죄 사함, 악에서부터 구함을 기도하는 것이다. 이 순서가 중요하다. 왜냐하면 우리는 기도할 때 내 필요를 먼저 구하는 습성이 있다. 우리는 쉽게 급해서 내 필요부터 기도하고 간청한다. 그러나 기도는 이렇게 내 필요한 것을 먼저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하는 것이다. 주기도문 안에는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우리의 일용할 양식, 죄 사함, 악으로부터 구출 등 모든 것이 다 포함되어 있다. 주기도문은 기도의 모범 중의 모범이다. 이제 그 첫 번째 문단을 살펴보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먼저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이 누구신가를 분명히 알아야 한다. 우리의 기도 대상은 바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이시다. 이 말씀 안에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를 보여주고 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고 우리 하나님이 되시는 분이시다. 일. 하늘에 계신 하나님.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도 도달할 수 없는 저 높은 곳에 계신 초월하신 하나님이시다. 인간이 아무리 애써도 가까이 할 수 없는 하나님이시다. 크고 두려우신 분이시다. 그 하나님은 사람하고 다른 영원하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시작과 끝이 없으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고 또한 전지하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그 전능하시고 전지하신 능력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또한 피조세계의 모든 것을 다스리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분이시다. 그 존재와 섭리가 있지 않는 곳이 없이 어디에나 다 계시는 분이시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무서운 속성 중에 하나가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에 대해 무섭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공의가 얼마나 무서운지 우리의 죄를 없이 하기 위해 아들 되는 예수 그리스도마저 십자가에 죽이시는 분이시다. 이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하나님을 우리가 육신의 아버지를 부르듯이 부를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이시다. 친근하게 다가오시어 보듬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시다. 자식을 사랑할 줄밖에 모르는 아버지 하나님이시다.
매를 때릴지라도 사랑의 매밖에 때릴 줄 모르는 아버지 하나님이시다. 이러한 하나님을 성령으로 말미암아 크고 두렵고 감히 가까이 할 수 없는 하늘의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라 부르게 되었다. 오직 기독교에서만 자신이 섬기는 신에 대해 하나님께 대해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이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자녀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삼. 우리 하나님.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아버지 하나님이 되시며 또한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무슨 말인가? 이 말은 내가 미워하는 아무개 그 사람에게도 하나님이 되신다는 말이다. 바로 그 사람을 위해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다. 그러면 우리가 그 사람을 미워할 수 있겠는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친근한 아버지 하나님이시며 또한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시다. 이러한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하기 위해 계획하신 사건은 우리를 향하신 것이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무서운 공의의 현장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극치이다. 이 십자가 안에서 공의의 하나님과 사랑의 하나님을 가장 아름답게 나타내 주고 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이다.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하는 사람은 공의롭지 못할 때가 더러 있다. 잘못된 것에 대해서도 무조건 사랑으로 덮으려 한다. 또 어떤 사람은 참 공의로운 사람이 있다. 그래서 법대로 질서대로 매사에 빈틈없이 하는 사람이 있다. 다 좋은데 이런 사람에게는 사랑이 부족하기도 하다. 사랑을 내세우면 공의가 무너지고 공의를 주장하면 사랑이 희생된다. 그런데 이것이 가장 조화롭게 아름답게 이루어진 현장이 십자가이다. 공의를 위해 반드시 죄는 심판받아야 한다. 죄를 지은 죄인은 대가를 치르기 위해 죽어야 한다. 또한 사랑을 위해 반드시 죄는 용서받아야 한다. 용서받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그 죄값을 대신 치루어야 한다. 이 공의와 사랑이 이루어진 곳이 십자가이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이다. 그런가 하면 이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비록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고 진리로 받아들이고 이 십자가의 도를 믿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면 하나님의 사랑과 동시에 공의를 행하시는 하나님의 진노를 볼 수 있다. 그러나 이 십자가의 도를 믿지 않는 자는 멸망당하는 미련한 자이다. 아멘.